또 우리 김용국 우리 선배님은 또 어떤 노래를 준비하시겠습니까? 이 대목에서 이란이 세 글자?
아, 아까 그저 아 아니요, 어, 지금 관중석에 저기 지금 관람하시 저, 예, 관중석에 아까 윤수일 씨의 터미널을 신청을 하시더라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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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수일의 터미널.
예, 터미널.
예, 그럼요.
예, 그래서 부를 수 있나?
예.
그래서 제가 안 불러봤지만은 예, 좀 올려주세요.
터미널. 네.
자, 성의껏 불러드릴게요.
쏘세요.
고속버스 장창 넘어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 달라고 애원하며 흐느끼네. 기약 없이 솔로 가는 머심애가 너무 야속해. 창창을 두드리며 우네. 창창바닥 주저앉아 우네. 터미널에 비가 오네. 밤도 깊은 텅 빈 노래 외로운 남자 울고 있네. 그때 그 시절 옛사랑 찾아서 이 거리에 다시 왔건만 부리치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었나. 밤거리에 헤매이는 우네. 옛사랑이 그리워서 우네. 터미널은 비가 오네. 변했을까 예쁘던 얼굴 내일은 너 이젠 잊었을까. 돌아가는 막차를 타고 우네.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 터미널은 비가 오네.
네, 네, 우리 또 김용국 가수님이 사실 오늘 또 생각지도 못했던 노래 방청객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 노래를 해주셨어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이 노래는 많이 이렇게 연주를 해주고 들어봤지만 제가 직접 하는 건 처음이에요.
음. 아, 그래요?
네.
처음이라도 겁나 잘하셨습니다.
그래요?
잘하셨죠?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도 이렇게 또 그래도 열심히 성의껏 이렇게 해주신 우리 가수님들 정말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이 대목에서 음, 노래 한 곡씩 이제 요렇게 돌아갑시다. 요렇게.
예, 예,
자, 우리 김용국 가수님의 노래를 이 부 때 노래를 많이 하는 게 가수들은 남는 거예요.
예.
그럼요, 암만요.
타이틀곡은 맨 나중에 해도 되죠?
아이, 그럼요.
네. 이제 저 <clears throat> 잔잔하게 분위기 있는 노래로 슬퍼하지 마.
네네. 슬퍼하지 마.
예, 예. 김종완 씨 노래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슬퍼하지 마. 김종완 선배님 노래를 우리 김용국 선배님께서 불러주시겠답니다.
아무 말도 하지는 않을 거야. 나에게 말을 해줘. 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속 시원히 말을 해줘. 이 세상 모두가 다 변한다 해도 나는 너를 사랑해. 너에게 나를 준 걸 후회는 안 해. 이대로 함께 있을게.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이제 슬퍼하지 마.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후회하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내 이제 슬퍼하지 마. 아, 이 세상 여자는 너 하나뿐인데 슬퍼하면 나는 어떡해. 네가 힘들 때면 내게로 와. 내가 널 책임지겠어.